3월 21일 주일 저녁 예배 성도와 함께하는 요한계시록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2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를 바라보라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광야 같은 시간이 없는 자는 아무도 없죠. 오늘 저 여러분이 광야를 지날 때 사실 그 광야의 삶 가운데서는 주밖에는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깊이 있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 설교 때 우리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에 있어서 나눴는데요. 사실 말씀을 나눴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양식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양식을 나눠줬다는 것입니다. 이 광야라는 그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 먹는 시간이다라는 뜻이 광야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권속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떼어 나눴던 곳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권속으로 주의 성찬을 함께 나눈 자들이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삶에 서 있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늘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이 일용할 하늘의 양식에 있어서 보시면요, 계시록 12장 1절 말씀 이렇게 말하죠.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하늘에라는 것은 우선 여기 하늘에라는 것은 여기 큰 이적을 보이니라는 것에 있어서 출처를 말하는데, 큰 이적을 보이니라는 그 큰 이적을 보였던 그 출처가 어디냐면은 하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큰 이적을 보이니라는 것은 큰 이적의 출처가 하늘이다라는 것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그러면은 이들에게, 당시 1세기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늘의 큰 이적을 보이니라는 것은 지금 이들에게 하늘의 큰 이적을 보여준 까닭이 무엇이냐면은 그것은 이들이 지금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고 길을 잃고 방황하며 괴로운 시간, 환난의 때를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광야의 삶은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근데 하늘의 큰 이적을 보이는 까닭은 그렇게 방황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뭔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하늘의 큰 이적을 보이니라고 이들에게 있어서 삶에 있어서 안내, 표지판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 이적이라는 것은 병 고치고 어떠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에 있어서 안내 표지판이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큰 이적이 있어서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성경에 해와 달과 별은 무엇을 말하면은 이스라엘 자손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37장 8절과 9절 말씀 보시면은 요셉의 꿈을 꾸게 되는데 요셉의 꿈에 있어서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15장 4절과 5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가서 하늘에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라고 하고 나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뭇별에 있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하는 것으로서 해, 달, 별은 이스라엘 자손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 있어서요. 그리하여서 여기 여자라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생산하게 될 무엇을 말하면은 열국의 어머니 정도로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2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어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라고 지금 상고의 그 고통을 겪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3절에 이어서 보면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두 가지 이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라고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또 다른 이적을 보이니라는 이 또 다른 이적에는 무엇이냐면은 한 붉은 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라는 것은 나중에 우리가 차차 보게 될 것인데요. 성경의 한 큰 붉은 용이라는 것은 성경 전체에 있어서 성경 말씀을 찾아보면요. 리워야단이라고 하고요. 리워야단은 또 악어라고도 하고 날렘 뱀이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바벨론 느부갓네살이라고도 하고 애굽왕 바로라고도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전체의 표현을 한 문장으로 딱 요약하면은 무엇을 말하면은 시대마다 하나님의 자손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세력, 무리를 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4절 말씀 보시면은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라. 지옥에 던진 거 아니죠? 땅에 던지니라. 용이 해산하려고 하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려고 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니라고, 여러분 이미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탄이 하나님의 자손 교회를 공격하는 것은 사실상 꼬리로서 그냥 요동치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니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손에게 고통을 주고 환난을 주고 괴롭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세상이 마치 득세하는 것처럼, 세상이 마치 이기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사실 이거는 시대마다 있어 왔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저와 여러분이 지금 다니엘서를 공부하고 있듯이 다니엘서에도 마찬가지고요. 창세기 12장 14절과 15절 말씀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하여서 애굽에 내려갔을 때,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 이 사라를 말하죠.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을 낳을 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을 생산할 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손을 생산할 그 사라를 보호하여서 건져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출애굽기 1장 15절과 16절 말씀 보시면은 애굽왕 바로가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라고 남자아이를 살해하라고 애굽 왕이 정책을 폈던 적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장 16절과 18절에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2살 아래부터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함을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시대마다 있어 왔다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권세 잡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 관해서 늘 이렇게 공격하고 괴롭게 하는 일은 시대마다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라는 것으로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은 여자가 아이를 배아서 해산하려고 하는데 이 일에 있어서 어떠한 세력, 어둠의 권세 잡은 그 세력이 막고자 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당시 1세기 로마의 압제로부터 고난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엔 중요한 성경 신학적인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사실 족보라는 것은 남자 이름으로서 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담율이의 아버지는 저고요. 뭐 이렇게 족보는 남자를 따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는요. 근데 여기 여자를 언급하는 까닭은 그리스도가 누구의 후손으로 오게 되냐면 여자의 후손으로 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걸 강조하려는 거죠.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너라는 것은 뱀을 말하는 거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기서 내 후손이라는 것은 뱀의 후손을 말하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이것은 뱀을 말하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라고. 여기 이 창세기 3장 15장은 원시복음이라고 이해한다는 거예요. 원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누구의 후손으로 오냐면은 아담의 후손으로 오지 않고 여자의 후손으로서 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누구의 후손으로 나게 했다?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라는 말씀이 있죠. 근데 바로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이 일에 있어서 원수인 사탄이 시대마다 계속해서 방해하고 공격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 그리스도가 나지 못하게 공격하고 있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 약속 안에서 누구냐면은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요. 그리고 5절 말씀 볼게요. 그래서 사탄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손들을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볼게요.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아들을 낳았대요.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이거 시편 2편의 말씀이죠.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그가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라는 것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모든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5절 말씀 보시면은 여자가 아들을 낳자마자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린 남자라. 그 아이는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라는 것은 예수님의 삶에서도 너무나도 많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나 부활하신 것이나 그런 것이 다 생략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말은 무슨 뜻을 말하냐면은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에 있어서 이렇게 한 줄로 요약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한 줄로서 5절에 한 줄로서 요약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의 자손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유다 지파 중에 다윗의 자손으로 왔고 그가 십자가에서 이 원수의 세력을 깨뜨리고 지금 하나님 앞과 그의 보좌 앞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지금 어디 있느냐? 이 하나님 보좌 앞에 올라갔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하나님 보좌 위에 앉았다 그 말이 아니라 최종적인 이 영적인 전쟁에서 최종적인 승리를 마치고 승리의 보좌에 앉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계시록 19장으로 가면은 예수님이 머리에 승리의 면류관을 쓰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최종적인 승리를 마치고 승리의 보좌에 앉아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를 멸하고 악한 권세 잡은 자를 깨뜨리고 최종적으로 승리해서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은 오늘 광야 같은 삶을 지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표지판을 보여주는 것은, 이 큰 이적을 보여주는 것은 최종적으로 승리하신 그 주님과 함께 모든 성도들의 삶의 목적지는 완성될 것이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2002년 월드컵을 볼 때 그 승부를 알지 못했을 때는 막 심장을 쫄리면서 보았는데 지금 그걸 재방송으로 보면은 이미 승부를 알기 때문에 심장을 쫄리면서 안 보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그림을 보여주는 것은 우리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모든 성도의 목적지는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실 승부에 있어서 최종적인 결과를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림 언어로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환난을 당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6절 말씀 볼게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이제는 그 여자라는 것은 그냥 이스라엘 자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손을 생산해내는 그냥 그러한 공동체로서 이해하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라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에 올라가더라라는 삶에 있어서는 아직은 지금은 이 광야 같은 삶을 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광야 같은 삶을 지나가고 있지만은 이 광야 같은 삶이라는 것은 한시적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시간에 비교하면 1260일이라는 것은 한시적인 시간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3년 6개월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서 한시적인 제한된 시간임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고난이 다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은 광야 같은 삶을 보내게 될 때 길을 모르는 자가 아니라 최종적 승리의 표지판을 보고 궁극적인 승리의 그 표지판을 보고 살아가는 자들로서 우리는 주를 맞이하게 될 것이고 주와 함께 살게 될 것이며 우리의 삶이 바로 승리의 삶이 우리 앞에 있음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마귀는 아직 이 땅에서 마귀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손에 있어서 끊임없이 공격을 한다는 것이죠. 시대마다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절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미끄러지게 하고 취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승리의 표지판을 보지 못하게 하고 다른 방법, 다른 수단을 의지하게 하고 세상에 미련을 두게 하고 복음이 아닌 도덕이나 윤리나 어떠한 고행과 같은 것으로서 미혹하여서 그렇게 해서 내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거짓을 심어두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미 우리는 승리한 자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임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기적을 일으키는 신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나라의 모든 불의와 모든 불법과 모든 악을 드러내는 삶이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기적을 일으키는 신비가 아니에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준 것은 세상 나라가 얼마만큼 불의하고 불법하고 죄악으로 있는지 드러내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 저희를 조롱할 때 세상의 모든 불법과 불의와 모든 죄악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교회라는 것은 십자가를 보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와 함께 살아내야 하는 삶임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이 잠시이지만은 그 잠시 동안 받는 고난은 장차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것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근데 시대마다 사탄은 어둠의 권세 잡은 자는 하나님의 자손에 있어서 계속 넘어뜨리려고 하고 교묘한 속임수로 미혹하여서 걸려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십자가를 다시 세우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서 걸어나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경진 목사님 나오셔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 같이 또 뜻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하늘의 자녀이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을 붙들고 한 주간의 삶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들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시되 먼저는 마음과 생각과 심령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재앙과 전염병과 아버지 모든 불안전한 세상으로부터 아버지 연약한 육신의 출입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서서 살아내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나타나는 귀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자유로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한.